매일신문 이동재의 뉴스캐비닛 2부 함께하고 계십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이재명 민주당 대표의 첫 영수회담, 오늘이 돼서야 좀 얘기가 풍부하게 나오고 있는데요. 국민의힘 오선 의원이시자 또 민주당에서도 또 다양한 경험을 쌓으셔가지고 양측을 잘 이해하고 계시는 이상민 국민의힘 의원님 모시고 오늘 얘기를 좀 나눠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의원님 모시고 영수회담 얘기 먼저 한 다음에 7대 0으로 패배했던 대전 총선 얘기, 그다음에 국민의힘의 미래에 대해서도 좀 말씀 여쭙겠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일단 좀 거시적으로 바로 여쭤볼게요. 어저께 영수회담 보시면서 어떤 생각 드셨어요?
하기 싫은 공부들 하는 척 하느라고 많이 힘들었겠다.
예. <laughs> 어떤 부분이요?
그것도 한 2시간 넘게 만나셨잖아요.
예. 예.
근데 솔직히 제가 윤석열 대통령 입장이라면 만나기 싫었을 거예요. 정말.
왜요?
아니, 만나기 싫으니까 지금까지 한 2년 되도록 안 만났고. 왜냐하면 감정적으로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 개인 사감이 아니고 저 사람은 진짜 우리 한국 사회에서 중대범죄 의혹을 받고 있는 사람이고 또 수사도 받고 있고 재판도 받고 있고 그리고 자기를 지금 검찰 탄압, 독재 화신으로 좀 공격하고 있고 얼마나 얄밉겠어요.
그렇죠. 예. 예.
또 이재명 대표는 이재명 대표대로 윤석열 대통령이 0.73만 아니면 0.73만 맞았으면 내가 저 자리에 앉아 있는데 이런 생각 안 하겠습니까?
어저께 제가 회담 들어갈 때 보니까 이재명 대표가 10가지인 줄 알았더니 13가지 정도 했더라고요. 제명 10조 막 이렇게 훑고 지나가는데 그거를 미리 다 준비를 미리 다 세팅을 해놓고 온 거 아니에요, 보면은.
예,
예.
그것도 아마 윤석열 대통령이나 대통령실에서도 예상 문제였겠죠.
그렇죠.
다 했는데 근데 너무 어떤 걸 물론 그 자리가 뭘 얻은 성과를 낼 거라고 기대하는 건 급하다고 봐요.
예.
그런 건 맞는 것만으로도 좋다라고 생각되는데 너무 전략적으로 자기 지지자들만 본 거예요.
그렇죠. 어디, 예.
특히 이재명 대표는 자기 지지자들한테 나 이만큼 대통령한테 윤석열 대통령 만나달라고 하는데 안 만나줬는데 총선에서 우리가 이기니까 할 수 없이 만난 거고 굴복한 거고 그러니까 내가 그 앞에서 듣기 싫은 소리 어떤 소리든 다 쏟아붓겠다 이런 걸 보여주려고 한 것 같습니다.
신문 헤드라인을 보니까 서로 각자 얘기만 했다, 이렇게 많이 뽑아놨더라고요.
그렇죠.
근데 그래도 좀 둘 중에서 누가 좀 그래도 남는 장사를 했다, 누가 좀 그래도 더 어저께 회담으로서 이득을 얻었다, 이렇게 볼 수 있을까요?
어제 그 비공개 회의에서는 뭐 8대2, 뭐 7.5 대 2.5, 뭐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이 있잖아요.
예. 네.
그만큼 대통령이 말씀이 많았다고 하는데 그 전에 문제 제기를 이재명 대표가 열 몇 가지를 했잖아요.
네. 비율 맞추면 한 5대5 정도 되겠네요, 그러면은.
예, 그러니까 제가 보기엔 뭐 윤석열 대통령으로서는 더구나 물러서고 싶지 않겠죠. 다 또 쟁점이 있는 그 것들이고. 그래서 제가 볼 때는 겉으로는 이재명 대표가 득이 만만한 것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제가 볼 때는 윤석열 대통령이라고 봐요.
사실 메시지도 너무 많아가지고 무슨 말이 기억에 남았는지도 잘 모르겠어요.
잘 모르고, 예.
예. 일단 윤석열 대통령이 그래도 회담한 것 자체는
그쵸, 소통에 애썼다.
예, 소통한 부분이 있다.
예.
승자라고 봐야 된다.
뭐 승자라기보다 하여간 소통하려고 했다라는 점에서는 윤석열 대통령은 정치적 득은 좀 있었겠죠.
예. 예.
근데 이재명 대표는 별로 제가 보기에는 왜 그런 전략을 썼을까?
근데 저는 그 생각을 좀 해봤어요. 제 주변에서 하는 얘기는 혹시나 이재명 대표가 전에 이제 조국 대표랑 같이 그 술 먹으면서 이제 회담을 뭐 만남을 가졌었잖아요. 근데 만남을 가지면서 혹시 조국 대표랑 같이 메시지를 서로 협의를 한 게 아닌가. 우리 이런 것 좀 물어봐 달라. 뭐 이런 혹시나 이제 그 민주진보 진영에 또 오래 계시기도 했으니까 그 의원님 보시기에 예,
제가 보기에는 조국 그 대표가 지난 총선에서 뭐 윤석열 대통령 3년 남은 임기 3년 길다.
예, 예,
그 안에 끌어내려야 된다. 뭐 이런 얘기를 뭐 서슴지 않고 얘기했지 않습니까? 그리고 뭐 본인이 공약도 뭐 무슨 어떤 정책이나 뭐 이런 것들보다는 쟁점 있는 것을 그냥 하여튼 밀어붙여서라도 해놓겠다.
예, 예, 예,
뭐 이런 거였으니까 압박을 받았겠죠.
예. 근데 뭐 이렇게 이재명 대표와 조국 대표가 함께 뭐 양동 작전을 한다 이렇게 보기에는 좀 무리가 있다.
예, 제가 볼 땐 두 사람이 그렇게 도량도 넓은 사람들도 아니고 뭐 이렇게 서로 그 지략이 뭐 이렇게 출중한 것도 아니고, 예, 그냥 압박을 받았을 거예요.
예,
왜냐하면 이재명 대표의 그 입장에서는 지금 최대 그 적이 조국이죠.
예, 그렇죠.
예, 예.
라이벌이죠, 뭐. 예,
호남에서도 잘못하면 밀리고, 밀리면 사실은 소위 친문 세력들, 또 영남 이쪽에서 또 그 노무현 대통령이 또 부산 그쪽을 또 터전으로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도 그렇고, 예, 그 세력이 만만치가 않거든요.
그렇죠. 예, 예,
어쩌면 지금의 민주당의 원주인이죠.
예.
그죠? 원주민은 아니지만 하여간 중간쯤 어디서 갭 투자해가지고 들어온 사람들, 이 사람들 아닙니까?
뭐 중간 정도 된다. 예, 예, <laughs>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이재명 대표가 저기 지금 뭐 완전 일당 독재를 하고 있지만
예,
그러나 뭐 토대가 그렇게 튼튼한 편은 아니라고 생각됩니다.
아. 그런데 제가 또 보니까 이재명 대표가 이제 뭐 무상복지, 뭐 포퓰리즘 이런 얘기하면서 또 입법 독주를 할 수 있는 또 입장이잖아요. 지금 이제 야권이 192석이잖아요.
예.
보면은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해갖고 약간 국정 상황을 하려는 것 아닌가 이런 생각도 좀 하게 돼요. 어저께 회담을 보면서 이제 본인이 내가 이 정도 할 수 있다 이런 부분을 좀 보여주려고 한 거 아닐까.
그렇죠. 이제 뭐 조국이든 소위 그 민주당의 우호 세력들을 묶어서 자기가 중심 인물인 것처럼 계속, 그러니까 선명성 경쟁이라고 해야 되나요?
예, 예, 예.
조국하고 그런 경쟁을 끝없이 펼치겠죠.
그리고 그 아까 이제 의원님 말씀하셨을 때는 뭐 그래도 윤석열 대통령이 어저께 조금이나마 이제 승리 뭐 했다고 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 이태원 특별법 같은 얘기를 좀 잠깐 나눠봐야 될 것 같아요. 이태원 특별법 같은 경우에 그 윤석열 대통령이 이거에 대해서 뭐 몇 가지 독소 조항만 빼면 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대통령실에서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대통령실에서 또 유가족의 1심 소송을 두고 이게 민사소송에서 결과가 나오면 이거에 대해서 항소하지 않겠다 이런 식으로도 얘기를 했는데 이게 좀 소통의 일환으로 볼 수도 있다. 그렇게 좀 봐야 될까요?
이제 아마 윤석열 대통령 이태원 특별법에 대해서 예컨대 그 조사위원회가 조사를 하고 뭐 압수수색도 막 할 수 있고 이런 건 잘못된 거죠.
예, 예, 예.
현행 형사소송 법 체계를 완전히 뒤흔드는 것들이기 때문에 그건 뭐 대통령으로서는 헌법 법률 체계를 법치주의를 수호해야 될 책무가 있는데 만약에 그런 거를 수용을 한다고 그런다면 그건 반헌법 세력들이죠.
그렇죠. 변호사시잖아요, 의원님도. 예.
그로 인한 역사적 정치적 책임은 면하기 어려울 거고요. 그건 당연히 윤석열 대통령이 그 입장을 견지한 건 당연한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채상병 특검에 대해서도 좀 얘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의원님 보시기엔 이게 지금 공수처에서 수사를 하고 있잖아요, 아직. 근데 그 채상병 특검법에 대해서 좀 논의를 하는 것 자체가 지금 상황에서 좀 어떻게 보시는지.
그러니까 채상병 사건도 그런 뭐가 석연치 않고 의문을 자꾸 내는 건 공수처나 뭐 이런 쪽에서 또 국방부 뭐 장관을 전 장관을 뭐 호주대사로 임명한 거라든가 이런 것들은 자꾸 뭔가 의심을 불러일으키는 거죠.
예, 예, 예.
이런 자초한 책임은 나는 윤석열 정부나 공수처한테도 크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공수처가 별로 뭐 수사하는 건지 안 하는 건지도 없잖아요.
양측 모두의 책임이 있다. 예, 예,
그럼 나는 윤석열 정부에서 검찰 독재 정부라고 하는데
예.
좀 유능하기라도 좀 했으면 좋겠어요.
사실상 독재도 아닌데 이렇게 욕만 먹고 있다.
아니 뭐 그러니까 검찰이 뭐 한 게 뭐 있어요?
그쵸. 하는 게 별로 없죠.
윤석열 대통령 그 무수한 의심을 받고 있는데도 뭐 하나 지금 제대로 지금 딱 명백하게 등잔 밑에 등잔불에 모처럼 환하게 보여주는 게 없잖아요.
예,
다 질질 끄는데 이재명 그런 어떤 그런 거에 노림수에 어쩌면 끌려다니고 있는 상황이 되고, 자칫하다 보면 이렇게 해서 대선까지 가면 진짜 이번 총선에서 범죄자들이 준동해가지고 그 사람들이 득세했지 않습니까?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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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범죄자 중에 그런 사람이 대통령 될 수도 있어요. 그럼 이 나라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번 또, 예. 영수회담을 통해서 어떻게 보면은 본인의 사법 리스크를 어느 정도 낮출 수 있는 그런 그림도 나오잖아요.
그렇죠. 나오죠.
예.
예, 대체로 저 국민들이 볼 때도 지금 수사받다 재판받다 이런 것들이 물타기가 돼버리죠. 재판 가도 뭐 그런가 보다 하고.
예. 근데 이제 뭐 별로 남은 게 없던 이제 영수회담이었지만 앞으로도 좀 이러면 영수회담을 같이 계속 해야 되는지 아니면은 뭐 다른 방법으로 좀 접근을 해야 되는지.
제가 볼 때는 그 영수회담 만나가지고 두 사람이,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과 이재명 대표가 어떤 걸 담판할 수 있나요?
예.
법을 두 사람이 저기 뭐 가위바위보해서 결정을 해요? 아니면 이번에는 이 법 시키고 다음에 저 법 시키고 그게 되나요? 국회가 입법권이 있는데 그건 말이 안 되죠.
예.
국회의원들이 엄연히 있는데 그 뭐 그런 행태를 보일 수도 안 되고 보일 수 없다고 봅니다. 저는 이번에 한 번 한 거로 다시 하기는 쉽지 않을 것이다.
한 번으로. 예. 근데 다음에는 국회에서 하자 이렇게 또 대통령께서 말씀하셨잖아요.
뭐 그렇죠. 이제 오히려 대통령이 지금 성공을 취하고 있죠.
아,
먼저 가서 저 한번 대화합시다.
대통령이 선공을 취한 것이다.
대통령 하고 싶은 얘기 쫙 하고, 그리고 막상 대통령이 자기가 볼 때 아무리 친하고 사사롭게 생각해서 좀 개인적으로 현찮아 보이더라도 막상 대통령이라는 이름을 걸고 딱 만나면 이동재 기자님도 지금 뭐 앵커니까 그 권위가 있지만 여기다가 대통령 이동재 딱 이러면 저도 할 말을 못해요.
예. 아유, 가슴이 웅장해지네요.
눈치 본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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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한번 해서 그냥 이놈 딱 해가지고 한번 손 좀 볼 사람들 손 좀 한번 보시지 그러세요.
아니, 근데 의원님 또 오선 의원이신데 뭐 그 정도로 이렇게 <laughs> 저하고는 좀 경우가 다르죠.
<laughs> 그러니까 이 대통령의 권위에 어제도 그렇다지 않습니까?
예. 예.
이재명 대표나 그 민주당 사람들은 뭔가 얘기를 자꾸 껴들고 대통령한테 이 반론을 제기하는 이런 걸 하고 싶었을 겁니다.
예. 네. 예.
그런데 제가 볼 때는 그 기에서 눌린 것 같아요.
아, 기에서 눌렸다.
그러니까 8대2, 뭐 7.5 대 2.5 뭐 이런 얘기 하는 거 보면 제대로 말 못한 거죠.
예.
껴들지를 못하고.
네, 예. 예.
그렇게 봐야 될 것 같다.
그러니까 대통령으로서는 이거 한번 이거 저 해볼만 하구나 이런 자신감이 붙었을 것 같아요.
예. 예. 영수회담 외의 얘기도 이제 한번 여쭤보려고 하는데요. 그 국무총리 인선에 대해서 좀 오신 김에 좀 여쭤볼게요. 그 예전에 이제 박영선 전 장관 얘기도 나오고 김부겸 전 총리 얘기도 좀 나왔었잖아요. 그러다가 이제 국민의힘 지지층에서 반발이 심하니까 좀 얘기가 좀 수그러들었는데 그 의원님 보시기에는 그 국무총리 인선을 앞으로 좀 어떻게 풀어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세요? 여소야대가 지금 굉장히 심한 상황이잖아요.
그러니까 대통령이 우리나라는 대통령 중심제거든요.
예.
대통령 책임제고.
예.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이 책임을 갖고 그 국무총리와 장관들을 인선하면 됩니다.
네.
비서실장을. 그거를 마치 총선에서 졌다고 하니까 이제 와서 뭐 민주당의 이재명 대표한테 추천해달라고. 아, 이재명을 시키죠.
아니 뚝심 있게 밀고 나가라.
이재명.
차라리 그럴 거면 이재명을 시켜라.
그렇죠. 예.
예.
윤석열 대통령이 부족한 건 물론 야당 반대파와의 소통이 부족한 것도 있지만 국민과의 소통, 또 참 국민의 눈높이, 국민이 바라는 어떤 거를 선제적으로 하지 못하고 그냥 끌려가듯이 하다 보니까 나중에는 그게 훨씬 커진 거예요.
음. 음.
원성이 커지고.
예.
그런 점을 빨리 고쳐야 될 일이고 지금 몇 가지 있잖아요.
예.
그런 것들을 선제적으로 풀고 해소하고 뭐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런 건 안 하고 이재명 대표나 민주당 쪽에 또는 더 나아가서 민주당 쪽에 한번 당적을 있었던 사람을, 그쪽에 있었던 사람을 데려오면 마치 화합하고 통합하고 소통하는 거다.
그래도 본인 얘기 아니세요? 근데 그거는 그 의원님, 예.
누구예요? 저요? 저는 뭐 그런 거론도 안 돼가지고.
민주당에 있다가 오셨는데 그래도 예.
저는 민주당을 뛰쳐나온 거죠.
아, 그렇죠.
예. 저는 이재명 사당, 개딸당에 더 이상 있는 것이 부끄럽고 양심의 가책을 느껴서 뛰쳐나온 겁니다.
예. 예. 근데 앞으로 보면은 이재명 대표로 계속 갈 것 같고 그다음에 박찬대 원내대표로 가게 되고 이렇게 되면 앞으로도 더 지금 이재명 사당화, 일종의 이재명 사당화라는 프레임이 더 강해지지 않겠어요?
그러면 이제 저긴 폭망할 것으로 저는 아주 기대를 합니다.
민주당이 폭망한다.
예, 망해야 대한민국의 정치가 조금이라도 바른 길로 접어듭니다.
예. 어휴, 발언 센데요, 이거. 예.
예, 아니 발언이 아니라 저 민주당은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재명 당, 사당도 아니에요.
예. 예.
그냥 이재명 당, 그리고 개딸당, 그리고 이재명과 그 공범자들.
예.
그러니까 이재명의 그런 숱한 범죄 의혹을 가리려고 방패막이 하려고 검찰의 칼날, 수사권의 칼날을 막는 그런 집단들이 모여있는 당 아닙니까?
그럼 그 당이 뭐 국민의 어떤 어려운 점이라든가 사회 문제를 개선한다든가 이런 게 관심이 있겠어요?
그럼 그런 당하고 싸우려면 또 대항을 하려면 또 예.
국민과 국민을 원군으로 삼아야죠.
국민도 원군으로 삼는데 원내대표 또 이번에 선출이 또 중요할 것 같은데.
그렇죠.
<laughs> 뭐 내일 모레잖아요, 곧.
국민이 원하는 사람, 국민이 한 분을 자꾸 해서 자기의 지지 기반을 확고하게 해야 되는데 자꾸 윤석열 대통령은 지지 기반을 위축시키고 오히려 고립시키니까 오히려 자충수를 두게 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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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지금 거론이 되는 분은 지금 친윤으로 이렇게 분류가 되는 이철규 의원 같은 분이 지금 거론이 되잖아요. 그럼 그런 거에 대해서 지금 국민의힘 내부에서도 뭐 찬성 여론도 있고 반대 여론도 있는 것 같은데 의원님이 보시기엔 좀 어떠세요?
제가 보기엔 원내대표는 이제 의원들의 대표 아닙니까?
예, 예,
그리고 그 대야의 협상을 주도하는 분이고 이런 분이기 때문에 그런 협상에 대한 경험 또 그런 것들에 대한 경험이 좀 있고 대외적 이미지도 그런 쪽에 있는 이 분, 뭐라면 용산과 이 채널을 잘 맞춰서 사이클을 맞춰가지고 소통이 된다.
예, 예, 예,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야당 또는 국민과의 소통을 잘할 수 있고 또 때로는 정부 입장, 그 대통령 입장은 그 협상이 마음에 안 들 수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런 걸 설득하고 대통령을 협상의 결과에 승복할 수 있도록 그렇게 잘할 수 있는 자기 내부에서의 협상력이 더 출중한 사람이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복잡하네요. 그러면 지금 이름이 거론되는 분들 중에는 의원님 보시기에는 어떤 분이 있을까요?
제가 볼 때는 그것도 대통령한테는 도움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이런 때일수록 정말 제가 요새 총선 떨어지고 나서 이제 삼국지 드라마를
네.
OTT 통해서 계속 보고 있습니다.
예, 예. 저랑 비슷한 거 보시는 것 같은데.
아, 그렇습니까?
예, 예, 예.
너무 흥미진진합니다.
예, 예,
다시 보니까. 떨어져 보시고 그걸 보면 더 실감이 있을 텐데, 그러니까
예. 저도 뭐 떨어진 거나 비슷한 것만큼 고생 좀 해봤기 때문에 의원님 느끼는 감정 살짝 공감할 수 있습니다. 예.
좀 그렇긴 하겠네요.
예. 근데 의원님, 근데 제가 또 그래도 떨어진 얘기 나온 김에 또 말씀 여쭙자면은 이번에 의원님이 이제 오전 5승을 하신 후에 처음으로 패배하신 거잖아요, 보면은.
예. 예.
그 다음에 또 대전에서 또 7대 0, 저 대전에서 7대 0은 제가 이번에 처음 본 것 같아요.
전번에도 그랬어요.
아, 저번에 그랬어요?
예.
아이고, 죄송합니다. 그러면 의원님 보시기에 이번 선거에서 예상을 좀 하셨어요? 대전 충청 지역에서 이런 식으로 안 나올 거는?
근데 이 정도까지인 줄 몰랐어요.
아, 이 정도까지 몰랐다.
그 사람이 착각 속에서 한다고 저도 이렇게 만나서 길거리에서 만나고 막 격려해 주는 분들이 있잖아요.
예, 예,
야, 민주당 잘 뛰쳐나왔다.
예, 예,
국민의힘 잘 왔다. 환영한다. 막 격하게 막 하고 막 환영하는 걸 보고, 야, 이건 되면 저부터 되는, 저만이라도 되는 거 아니야?
예.
뭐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제일 제가 성적이 안 좋았죠.
예. 아이고.
그러니까 그 겉으로 드러난 것과 민심 저 바닥에 쫙 흐르는 그 이미 많은 분들이 갑자기 한 달 전부터 민심이 바뀌기 시작했다.
예. 예. 예.
그런데 제가 보기엔 그게 아니고 민심이 그렇게 바뀌기보다는 이미 마음이 딱 잡혀 있는 거예요. 딱 등 돌린 부처님 상 있죠.
예.
돌부처상.
예.
딱 등 돌리고 쳐다보지도 않는
그 근본 원인이 무엇이었다고 생각?
윤석열 대통령이죠. 좀 죄송하지만 윤석열 대통령이에요.
아, 예. 앞에선 좋게 얘기하시고 지금은 또 윤석열 대통령, 예.
앞에서는 가만히 있었죠.
<laughs> 아니, 앞에 방금 말씀하실 때, 예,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좀 좋게 말씀하신 것 같아요.
아니, 전 윤석열 대통령 좋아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진짜 한국 정치나 나라의 국정을 위해서라도 국민을 위해서도 지금 임기 동안 잘 국정을 안정적으로 끌고 가야 돼요.
아, 예, 예. 예. 반등의 계기가 있다고 보시는 거죠, 그래도?
저는 그러니까 대통령이 국민과 소통하고 국민에 맞추고 하면 돼요.
예.
국민이 딱 원하는 것을 눈치 빠르게 먼저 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국민을 원군으로 삼는 거예요. 그러면 천하에 뭐 누구 이재명 조국이라도 아마 쩔쩔 맬 겁니다. 그렇게 해서 몰아버려서 국정을 주도권 갖고 가야지. 비서실장 또는 국무총리 뭐 이런 분들을 인선하는 것부터 야권에 또는 야권에 몸담았다는 사람들 중에서 시야를 그쪽으로 가면 해결되겠지라고 생각하는 건 굉장히 짧은 견해죠. 오히려 주도권을 갖고 중심을 갖고 국민이 이러면 믿고 맡기시겠지.
예.
그런 신뢰에 대한 지금 신뢰가 붕괴됐거든요.
신뢰가 붕괴됐다. 예.
좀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잘할 것이라고 사람들 생각합니까? 아주 강경 국민의힘 지지자들 빼놓고는 대부분 지금 20% 이게 뭐 무너지냐 안 무너지냐의 상황 아닙니까?
예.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은 그 신뢰에 큰 위기감을 갖고 신뢰를 쌓는데 먼저 해야 되고, 그건 뭐냐?
예.
국민이 원하시는 게 있어요. 채상병 건도 방어적으로 뭐 이렇게 하지 말고, 채상병 건은 어쨌든 장마 중에 군 복무 갔던 그 젊은이가
예. 안타깝게, 예, 순직을 한 거죠.
유명을 달리한 거 아닙니까?
예.
그러면 그 부모 유가족분들은 속이 지금 어떻겠습니까?
그렇죠.
위로해 주셔야죠.
예. 예.
이태원 가족들도 뭐 그분들이 어떤 주장을 하건 간에 하여튼 대표자들이라도 만나서 위로해 주시고, 그리고 뭐 좀 더 정부가 나라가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면 적극적으로 좀 나서 주시고 그런 걸 해야죠.
예. 예.
그렇네요.
그리고 김건희 여사 건 뭐 백건도 아니 어쨌든 저는 목사인가 그 사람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아주 비열하고 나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요.
몰카를 찍었죠.
예, 잘못하면 나도 넘어갈 수 있는 문제죠.
예.
아, 사람 뭐, 아이고, 평소에 알고 지낸 사람이 와서, 아, 이거 뭐 별거 아니야. 내가 외국 갔다 오다가 뭐 기내에서 저기는 나는 샀는데. 그러면 그거, 아, 안 됩니다. 안 돼. 아, 됐어요. 아, 됐어요. 나 이런 거 안 받습니다. 이런 거 받지 말라고. 우리 집 가오는 그렇게 돼 있습니다. 뭐 이렇게 하면서 하기도 쉽지 않아요. 생각보다.
예.
아예 모르는 사람이 줬다면, 아우, 아, 저 이런 거 안 받습니다. 이러지만, 근데 그걸 찍어댔잖아요.
예.
물론 아주 비열하고 나쁜 사람이고 하지만 그렇다고 그거에 또 넘어간 것도 태도가 잘못된 거지.
예. 예. 예.
받지 말았어야지. 그건 맞죠.
예.
받지 말아야 되는 거. 그거에 대해서 대통령이 그냥 사과했으면, 그리고 앞으로 이런 일이 없도록 단속 철저히 하고, 대통령 가족이 누구 만날 때는 저기 반드시 단둘이 만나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이 입회하는 공적인 인물이 입회하도록 하겠다라든가, 뭐 부속실을 뭐 다시 부활한다든가, 뭐 이걸 한다든가, 특별 감찰을 둔다든가, 뭐 이렇게 하고 하면 국민들이 야, 그쯤이면 뭐 그렇다고 이걸 나라를 뒤엎을 수도 없는 거고 뭐 이렇게 양해하지 않겠습니까?
예. 예. 예.
근데 자꾸 이렇게 한 것처럼 하니까 무슨 뒤 동그라미 빼기 무슨 양 뭐 저기 한 것처럼, 예.
뭐, 예. 네.
그 국민의 기준하고 안 맞는 거예요. 국민들이 볼 때는 공직자들 또는 가족들은 정말 청렴결백하게 살기를 바라는 겁니다.
예. 뭐 의원님 말씀대로 이런 부분도 앞으로 또 반영이 잘 돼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의원님 모신 김에 저 이제 거의 다 시간이 다 돼서 그러는데 마지막으로 개인적인 질문 하나 드릴게요.
네.
그 이번에 이제 당을 옮기셨잖아요. 옮기실 때 굉장히 네, 그러니까 저번에 옮기셨잖아요.
이번에 온 게 아니라 전번에 옮겼죠.
<laughs> 옮기실 때 굉장히 오랜만에 옮기셨는데 그 제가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보좌진들이랑 뭐 조직도 다 같이 이렇게 오셨나요? 어떻게?
아, 그건 그러면 제가 대통령 나가죠. 선거에.
<laughs>
저희 지역도 이제 저를 이렇게 같이 도와주고 하는 분들 중에는 저를 저와 뜻이 맞는 분도 있지만 정치적 성향 때문에 그런 분들도 있지 않겠어요?
예. 네, 예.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제가 이제 민주당 나와서 어떻게 할까, 정치적 행로를 어떻게 할까 할 때 국민의힘 가지 마라, 무소속으로 가라.
음. 예.
그러면 종전에 민주당 지지자들, 저를 지지했던 분들, 그리고 국민의힘 중에서 조금 더 이렇게 저를 좋아하는 분들이 이렇게 합치면 된다. 뭐 이런 정치적 계산을 하는데, 아유, 그런지 안 그럴지는 모르겠고 그냥 그때는 민주당을 나왔지만 호기롭게 나왔지만 신당도 해볼까.
예. 예.
근데 신당도 별로 뭐 말만 무성하지 없었잖아요.
예.
이준석, 뭐 이낙연 뭐 한다 그랬지만 없었을 때고 다른 당 가서 뭐 어쩌니 그 당에 가서 있기도 그렇고 그래서 아 이양 뭐 썩어도 준치라고 그러네.
네.
하여간 내가 큰 당 가서 내가 저기서 한번 그 정치적 개혁도 해보겠다.
예.
그렇게 했는데 그렇게 해서 뜻을 제 딴에는 민주당에서 이렇게 같이 오신 분들도 있고요. 일부는 뭐 지방 의원들도 있고 또 그 국민의힘 지지자들 중에 아주 따뜻하게 환영해 준 분들도 계시고 있습니다.
예. 음.
그러니까 저는 민주당에 있다 국민의힘 오니까 어떤 점이 차이가 나냐면 국민의힘 분들은 좀 리버럴해요.
예. 네. 리버럴하다.
예, 좋게 말하면.
예. 예.
나쁘게 말하면 널널하고.
널널하다.
예, 깍착 같은 게 민주당보단 현격하게 적어요.
<laughs>
민주당은 없던 것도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집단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예. 국민의힘이 그런 거를 잘 유념을 해야겠네요.
예, 저쪽은 그 반복하라.
예. 예. 예.
그러면 거짓도 진실이 된다. 그 괴벨스의 말을 아주 신봉하는 사람들도 꽤 돼요.
예. 예.
그 여기서는 그거에 맞대응하려면 정말 그보다 더 높은 단위의 지략 또 강심장을 갖고 대응을 해야 되겠죠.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의원님 뭐 강심장을 갖고 대응해야 된다. 예, 알겠습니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의원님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지금까지 이상민 의원님과의 인터뷰였습니다. 이동재의 뉴스캐비닛 두 번째 방송도 어느덧 마무리할 시간이 됐는데요. 공휴일인 내일은 하루를 쉬고 목요일에 좀 더 나은 방송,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